안녕하세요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입니다 143일째 구세언니와 함께 말씀여행 떠나겠습니다 여수하 18장에서 21장 읽겠습니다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니 그 땅이 이미 그들의 앞에 돌아와 복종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얻지 못한 자가 오히려 일곱 지파라. 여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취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매 지파에서 삼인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 기업에 상당하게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에 나누되, 유다는 남편 자기 경내에 거하고, 요셉의 족속은 그 북편 자기 경내에 거한즉, 그 남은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올지니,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뽑으리라. 내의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각과 루벤과 무나스의 반 집파는 요단 저편 동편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수아가 땅을 그리러 가는 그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가서 그 땅들로 두루 다니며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으리라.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리고 실로 진에 돌아와서 여수아에게 나아오니 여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 여와 앞에서 제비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편으로 올라가서 서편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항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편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롯 아딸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른 남편 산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편 산에서부터 서방으로 돌아 남편으로 향하여 유다자손의 성읍 기랏팔곧 기랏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방 경계며 남방 경계는 기랏여아림 끝에서부터 서편으로 나아가 넵도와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편 흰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흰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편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향하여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글릴롯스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단에 당한 여 염의 북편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편 경계며 동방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의 사면 경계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집파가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멕 그시스와 벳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위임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개반이 12성읍이요 또그 촐락이며 기부온과 라마와 부에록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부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부악과 기리아디니 십사 성읍이요 또그 촐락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었더라. 1 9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 얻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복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옥과 사로헨이니 13성읍이요 또그촐락이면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내 성읍이요, 또그 촐락이며, 또 남방, 라마, 곧 발랏, 부엘까지 이 성들을 둘러 있는 모든 촐락이니, 이는 시무원 자손의 집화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라. 시무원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얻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기업의 경계는 사리새에 미치고 서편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뻬셋에 미치고 용느암 앞 시내에 미치며 사리대서부터 동편으로 돌아 해뜨는 편을 향하고. 기슬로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아가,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편으로 가드헤벨을 지나, 엣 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딱과 나할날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시비성읍이요, 또그 촐락이라, 스블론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촐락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직영안은 이스라엘과 그술룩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멕과 원간님과 엔하타와 벳바세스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벳세메스에 미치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십육 성읍이요 또그 촐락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직경 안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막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편은 갈멜에 미치며 시홀림낫에 미치고 꺾여 해돋는 편을 향하여 벳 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에 달하고 북편으로 입다엘 골짜기에 미쳐서 벳 에멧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좌편으로 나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몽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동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운마와아벳과 르홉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촐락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경계는 헬렙과 사나님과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갭과 얌내외를 지나 라꿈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편으로 돌아 아스노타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나가 흑곡에 이르러는 남은 스불론에 접하였고 선은 아셀의 접하였으며, 해돋는 편은 유다에 달한 요단이며, 그견고한 성읍들은 시띔과 세르와 함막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안악과 벳세메스니 모두 1구성읍이요또그 촐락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촐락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기업의 지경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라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부동과 바락과 여흑과 분해 브락과 가드림몽과 메알공과 락공과 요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지경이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센을 쳐서 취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하였음이라 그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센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촐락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곧 여호와의 명령으로 여수아의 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 세라를 주며 여수아가 그 성읍을 중건하고 거기 거하였었더라. 제사장 엘르하살과 눈의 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서 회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이 마쳤더라. 20장 여호와께서 여수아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여부지증 오잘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그 성읍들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고를 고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받아 성읍에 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가 회중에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나 당시 대제사장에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가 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그 성읍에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무리가 납달리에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라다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또 여리고 동 요단 저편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라알라목과 므나세 지파 중에서 바상곤란을 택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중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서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21장 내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하살과 누의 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사 우리의 거할 성읍들과 우리의 가축 먹일 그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었나이다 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아래 성읍들과 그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아 자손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지파와 시무온지파와 베냐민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13성읍을 얻었고 그 남은 그아 자손들은 에브라임지파의 가족과 단지파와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10성읍을 얻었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나세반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13 성읍을 얻었더라. 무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 성읍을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앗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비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랏 다르바곧 헤브론과 그 사면들을 그들에게 주었고 오직 그 성읍의 밭과 촐락은 여분 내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들이요, 또 림나와 그들과, 야딜과 그들과, 에스드모아와 그들과, 훌론과 그들과, 드빌과 그들과, 아인과 그들과, 유다와 그들과, 베세메스와 그들이니, 이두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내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부온과 그들과 개바와 그들과 아나독과 그들과 알몽과 그들 곧네 성읍을 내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이 모두 13성읍과 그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그아 자손의 가족 곧 그아 가족 중에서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들이요. 또, 개셀과 그들과, 깁사인과 그들과, 베토름과 그들이니 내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에드게와 그들과, 깁부돈과 그들과, 아얄론과 그들과, 가드림몽과 그들이니 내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단악과 그들과, 가드림몽과 그들이니 두 성읍이라. 그아 자손의 남은 가족의 성읍이 모두 열과 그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상골란과 그들을 주었고 또 부에스드라와 그들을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들과 다브락과 그들과 야르묵과 그들과 언간님과 그들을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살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들과 압동과 그들과 헬각과 그들과 르홉과 그들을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들을 주었고 또 한못돌과 그들과 가르당과 그들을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이 모두 열세 성읍과 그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사람, 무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블론 지파 중에서 용르암과 그들과 가르다와 그들과 딥나와 그들과 나할랄과 그들이니 내 성읍이요. 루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들과 야하스와 그들과 그대목과 그들과 무바악과 그들이니 내 성읍이요. 갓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라목과 그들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들과 헤스본과 그들과 야셀과 그들이니 모두 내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곧 무라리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이니 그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12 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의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얻은 성읍이 모두 48 성읍이요 또 그들이라 이각 성읍의 사면에 들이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열조에게 맹세하사 주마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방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 모든 대적이 그들을 당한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세요, 샬롬.